안녕하세요. 꾸안꾸 스타일 구독자 여러분. 어느새 새해를 맞이할 때가 되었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새해를 준비하고 계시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원하는 바를 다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새해 운세를 up시키는 컬러링 코디를 준비해 왔습니다. 행운과 성공의 에너지를 불러오는 컬러를 활용한 코디부터 금전운, 인연운, 건강운까지 모두가 소망하는 내용을 담아왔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누구나 성공을 꿈꾸기 마련이죠. 성공의 기운을 up시켜주는 컬러로는 파란색이 있는데요. 네이비를 활용한 코디를 추천해 볼게요. 추천하는 포인트 아이템으로는 네이비 롱코트가 있는데 네이비는 전통적으로 신뢰성과 전문성을 상징하는 컬러입니다. 이 세 가지 코디는 네이비 롱코트를 중심으로 한 세련된 미니멀 스타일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이미지는 네이비 롱코트와 camel 컬러의 조화가 돋보이는 스타일링입니다. 베이지 터틀넥과 브라운 팬츠, 브라운 롱부츠의 tone on tone 매치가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네이비 코트가 전체적인 룩을 단단하게 잡아주고 있죠. 특히 롱부츠까지 브라운 컬러로 통일해 다리 라인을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미지는 모던하고 미니멀한 스타일링을 보여주는데요. 네이비 롱코트에 아이보리 터틀넥과 와이드 팬츠를 매치해 세련된 컬러 대비를 이루었고 오버사이즈 실루엣으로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화이트 슈즈로 마무리해 깔끔한 포인트를 주고 상, 하의와의 톤을 통일감 있게 가져갔네요. 세 번째 이미지는 네이비 tone on tone 매치가 돋보입니다. 네이비 롱코트와 팬츠의 세트업에 베이지 니트를 매치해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연출했어요. 특히 all black 슈즈로 마무리해 한층 더 시크한 무드를 완성했습니다. 세 스타일링 모두 공통적으로 롱코트의 클래식한 실루엣과 터틀넥의 포근한 느낌이 조화를 이루며 겨울철 오피스룩이나 데일리룩으로 활용하기 좋은 세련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이비 컬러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와 다양한 컬러 매치를 통해 각기 다른 분위기를 연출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죠. 네이비 코트는 랩의 여성용 레글런 맥 코트를 추천할게요. 두 번째로 소개할 성공운을 불러오는 컬러는 차콜 그레이입니다. 차콜 그레이는 지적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는 컬러인데요. 냉철한 판단력과 통찰력을 상징하는 컬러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스타일링은 차콜 그레이 코트를 중심으로 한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데일리룩입니다. 블랙 터틀넥과 진한 청바지의 조합이 편안하면서도 지적인 분위기를 자아내죠. 특히 블랙 로퍼와 양말의 매치가 전체적인 스타일의 세련미를 더해주고 있는데요. 카페에서 독서를 하거나 미팅을 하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연상되는 지적이면서도 트렌디한 스타일링입니다. 두 번째 스타일링은 같은 차콜 그레이지만 니트 카디건으로 변주를 준 모던한 룩입니다. 블랙 롱스커트와의 매치가 한층 더 시크하고 도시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데요.
특히 케이블 짜임이 들어간 카디건의 텍스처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블랙 앵클 부츠로 마무리해 모던한 세련미를 완성했네요. 두 스타일링 모두 차콜 그레이가 가진 지적이고 신중한 이미지를 잘 표현하고 블랙 컬러와의 조화로 한층 더 깊이 있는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울 소재의 따뜻한 감촉과 고급스러운 질감이 겨울철 스타일링의 완성도를 높여주고 있어요. 이런 스타일링은 중요한 결정이나 선택이 필요한 날, 신중하고 지적인 이미지를 연출하고 싶을 때 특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클래식한 그레이 카디건은 비버리 힐스 폴로 클럽의 버튼 V넥 니트 가디건을 추천할게요. 다음으로 소개할 컬러는 금전운을 up시키는 골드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이 코디들은 화이트 컬러를 베이스로 하면서 골드 디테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첫 번째 스타일링은 화이트 트위드 재킷을 중심으로 한 세련된 캐주얼 룩입니다. 골드 버튼이 포인트로 들어간 재킷에 라이트 데님을 매치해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죠. 베이지 컬러의 플랫 슈즈와 화이트 숄더백으로 전체적인 톤을 맞추고 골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더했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링은 같은 화이트 컬러지만 다른 느낌의 세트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 스타일링에서는 활동성이 느껴졌다면 두 번째 스타일링에서는 화이트 블라우스와 블랙 와이드 팬츠의 조합이 시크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죠. 이 코디들의 포인트를 짚어보자면 골드 버튼이 있습니다. 아주 사소하지만 큰 차이를 주죠. 또 이 이미지에서 볼 수 있듯이 골드 컬러의 액세서리를 과감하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레이어드하는 게 부담스럽지만 확실한 포인트를 보여주고 싶다면 골드 체인 팔찌를 포인트로 주는 것도 좋습니다. 두 스타일링 모두 깨끗한 화이트 컬러를 베이스로 하고 골드 디테일을 포인트로 활용해 새해에 어울리는 품격 있는 스타일을 완성했는데요. 특히 베이직한 아이템에 골드 디테일을 더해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링을 보여주고 있죠. 화이트와 골드의 조화가 새해의 깨끗한 시작과 풍요로운 기운을 동시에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은 새해 첫 모임이나 중요한 자리에서 특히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컬러는 인연운을 불러오는 버건디 컬러입니다. 버건디 컬러를 활용하면 로맨틱하면서도 세련되고 성숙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스타일링은 버건디 컬러 재킷과 그레이 니트 원피스의 조합입니다. 같은 톤의 버건디 롱부츠로 다리 라인을 길어 보이게 연출했으며 원피스와 부츠의 조화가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다리가 길어 보이고 싶다면 롱스커트나 팬츠보다는 미들 기장의 원피스가 좋고 하체가 있는 편이라면 여기에 활용된 아이템처럼 허리부터 치마 끝단까지 A라인으로 퍼지는 실루엣이 좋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링은 코트에 청바지라는 아주 단순한 코디이지만 버건디 컬러의 목도리와 머리끈을 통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여기에 버건디 컬러 부츠로 포인트를 살렸죠. 이처럼 다양한 컬러들을 조화롭게 사용한다면 도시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타일링은 화이트 팬츠에 버건디 재킷을 매치한 과감한 컬러 대비를 보여줍니다. 버건디 컬러 플랫 슈즈로 통일감을 주면서도 캐주얼한 데이트룩으로 활용하기 좋아 보이네요. 마지막 스타일링은 화이트 롱코트와 버건디 원피스의 세련된 매치가 눈에 띄는데요. 화이트 백과 버건디 앵클 부츠로 포인트를 주어 우아하면서도 트렌디한 데이트룩을 완성했습니다. 여성스럽고 성숙한 느낌을 원한다면 이 코디를 추천할게요. 버건디 컬러라 하면 사용하기 까다로운 컬러로 여겨지고는 하는데 오늘 소개한 스타일링은 화이트나 그레이, 네이비 등 다양한 컬러와의 매치를 통해 버건디 컬러가 얼마나 활용도 높은 컬러인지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코트, 니트 원피스, 부츠 등 따뜻한 아이템들을 레이어드하여 겨울 데이트룩으로 손색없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올 겨울에는 버건디 컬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버건디 컬러 원피스는 크레송의 클래식 니트 카라 원피스를 추천할게요. 이번에 소개할 컬러는 건강운을 up시키는 그린 컬러입니다. 그 중에서도 포레스트 그린 컬러인데요. 아직 추운 겨울에는 톤 다운된 컬러를 활용하는 게 좋죠. 첫 번째 스타일링은 캠핑이나 피크닉에 어울리는 편안한 아웃도어 룩입니다. 포레스트 그린 컬러의 후드 집업을 메인 아이템으로 하고 화이트 이너 티셔츠와 베이지 컬러의 트레이닝 팬츠를 매치했는데요. 베이지 비니까지 더해져 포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완성했습니다. 야외 활동을 할 때 특히 중요한 보온을 신경 쓴 부분이죠. 사용한 아이템 모두 활동성이 좋다는 점에서 실용적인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링은 올리브 그린 재킷과 스트라이프 이너, 데님의 조합으로 좀 더 일상적인 버전의 건강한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스트라이프 탑으로 캐주얼한 포인트를 주고 스트랩 슈즈로 마무리해 트렌디한 감각을 더했네요. 두 스타일링 모두 그린 컬러가 가진 생명력과 치유의 에너지를 잘 담아내고 있으며 특히 레이어드를 통해 보온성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첫 번째 룩의 경우 후드 집업 안에 히트텍이나 이너를 레이어드하기 좋은 여유로운 실루엣이고, 두 번째 룩은 넉넉한 재킷 안에 니트 같은 이너를 매치해 따뜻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연출이 가능해요. 그린 컬러의 아이템을 활용하면 건강하고 활동적인 이미지를 연출하면서 트렌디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겨울철 야외 활동이나 가벼운 운동을 할 때도 스타일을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증명하는 좋은 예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특별한 컬러 운세와 함께 스타일링을 제안해드렸는데요. 옷은 우리의 자신감과 열정을 표현해주는 도구이며 그것을 입은 우리의 자신감과 태도가 기회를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성공을 향한 열정, 새로운 인연을 찾아가는 설렘, 건강한 삶을 위한 노력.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우리 마음에서 시작되니까요.
새해에 여러분이 어떤 컬러를 선택하든 그 선택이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거예요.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며 저희 꾸안꾸 스타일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